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안녕하세요, 아이팁입니다. 애플 팬분들이 많이 기다렸던 아이폰 13이 드디어 출시가 코앞까지 다가왔는데요. 아이폰 13 구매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서 지금까지 아이폰 13에 대한 루머들을 수집해왔는데요. 아이폰 12가 누적 판매량 1억대를 돌파하게 되면서 대성공을 거둔 성과가 있어서 그런지 애플은 아이폰 13의 생산량을 20%나 늘려 기존 생산량이 7,500만 대에서 9천만 대로 증가한 모습입니다. 과연 아이폰 13은 아이폰 12의 인기를 이어받을 수 있을지 정말로 궁금합니다. 자, 그럼 아이폰 13은 전작인 아이폰 12랑 어떠한 차이점이 있을까요? 애플에 정통한 밍치고 분석가에 따르면 아이폰 13은 전작인 아이폰 12와 마찬가지로 아이폰 13, 아이폰 13 미니, 아이폰 13 프로, 아이폰 13 프로 맥스 이렇게 네 가지 모델로 나온다고 합니다. 아이폰 12의 라인업이 마음에 들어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가지 모델로 나와 취향껏 선택할 수 있다는 건 저도 아주 괜찮은 생각인 것 같은데요. 아이폰 12를 포함한 대부분의 스마트폰은 60Hz 주사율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이폰 13의 디스플레이는 120Hz로 OLED 패널이 적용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아이폰 12 때는 결국 루머로 끝났지만 이번에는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주사율이란 디스플레이가 1초에 표시되는 프레임의 개수이죠. 이 주사율이 높을수록 앱이나 웹사이트를 스크롤할 때 화면이 더 빠르고 부드럽게 느껴지며 영상 또한 더 선명하고 자연스러운데요. 사용할 때 시각적으로 굉장히 편안할 것 같습니다. 아이폰 13은 애플 스마트폰 최초로 5G를 지원했던 아이폰 12에서 개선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폰 13은 약 94만원으로 아이폰 12와 비슷할 것으로 예측하는데 오히려 작년에 삼성의 갤럭시 S20F처럼 가격을 낮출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아이폰 13의 가격이 낮다면 상당한 메리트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번 아이폰 13은 아이폰 12처럼 프로와 프로 맥스가 아닌 줌을 개선하기 위한 페리스코프 카메라와 야간 촬영용 초광각 렌즈를 탑재하고 전작 시리즈에서 상위 모델에만 탑재했던 라이다 센서를 아이폰 13에서는 전 모델에 적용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디자인은 어떻게 바뀔까요? 아이폰 13은 카메라 두께가 더 두꺼워지고 카메라의 모듈 또한 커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카메라 모듈은 카메라가 툭 튀어나온 일명 카툭튀가 많이 개선된다고 하네요. 아이폰 13은 아이폰 8 이후로 사라졌던 터치 아이디가 다시 등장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마스크가 일상이 되어버린 지금 애석하게도 아이폰 12 라인업에는 터치 아이디의 버튼이 없죠. 요즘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을 때 Face ID가 작동하지 않아서 불편함을 겪은 많은 분들이 반가워할 기능이네요. 그렇다면 인기를 크게 이끌었던 아이폰 12보다 더 좋아 보이는 아이폰 13, 과연 출시일은 언제일까요? 해외 리뷰어들의 추측에 따르면 아이폰 13 시리즈의 출시일은 9월 24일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한국 시간으로는 9월 25일이 될 수 있겠는데요. 보통 한국은 출시일로부터 3주 또는 4주 뒤인 2차 출시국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12 시리즈부터는 1.5차 출시국으로 일주일 뒤에 출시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아이폰 13은 9월 25일에서 10월 초 사이로 한국에서 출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이폰 13에 대한 루머들을 간단하게 정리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아이폰 13은 아이폰 12의 전체적인 성능이 더 개선이 되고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찾아올 것으로 보이는데
정말 하루빨리 저도 만나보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아이폰 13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제가 영상 하단 댓글에 고정 댓글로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